DaVinci Resolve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Power Windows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 예정인데요. Power Window는 다빈치에서 말하는 용어고요. 실제로는 이렇게 rotoscoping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After Effects 유저분들은 마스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이게 약간 용어적으로 약간 틀린 점이 있는데, 그 뭐 이렇게 사용법은 사실 큰 차이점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Power Window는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가 기본적으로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씨피더블유, 엘피더블유, 피피더블유, 피씨더블유 하는데, 그 씨피더블유 같은 경우는요, 그 circle power window, 서클 그냥 동그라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엘피 파, 엘피더블유는 linear power window에서 그냥 rectangle, 사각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피피, 피피더블유는 polygon power window고요. 그리고 피씨더블유는 power curve window인데, 뭐 이렇게 간단하게 용어는 그래도 이렇게 실질적으로 그림을 보시면서 익히시면 금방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각 커브들을 움직이는 방법하고요. 커브 포인트 추가하거나 linear 곡선하고 뭐 이렇게 smooth 곡선 만드는다거나 tangent point 움직여서 breaking 하는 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실제 예제 파일을 가지고 Power Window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예제를 가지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Power Window 공부하기 전에요, 저번 시간에 qualifier 할 때 안 한 부분이 있더라고요. 어떤 거 안 했냐면 preset 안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에 자, 컬러에 가시면요, preset 있습니다. 그리고 six vector 있죠? 자, 그래서 한 얘네들 한 번씩 그냥 선택해 보시면 돼요. Green 클릭할게요. Green 하면은 green이 선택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여기 기존에 primary가 된 게 있기 때문에 지금 green만 primary 된 건데, 컨트롤 Z 눌러서 제가 노드를 하나 다시 만들게요. 자, 노드를 하나 다시 만들어 가지고 다시 six vector color preset green, 자, 선택해 주시면요, 지금 green 영역의 색만 이렇게 선택이 된 거예요. Shift H Shift H. 자, 이렇게 green 영역의 색이 선택이 되어 있는 거다, 거고요. Green이 여기하고 여기가 선택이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hue를 바꾸면은 green 색깔의 hue를 자, 저런 식으로 변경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살짝 이렇게 green hue를 자, 변경을 잠깐 해볼까요? 자, 그래서 여섯 개의 six vector 알지비 씨엠와이가 이렇게 준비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보면 chroma light라는 게 있는데, chroma light 하시면요, 자, 이렇게 밝은 쪽 영역만 이렇게 선택되는 게 바로 chroma light예요. 자, 여기 보시면은 밝은 쪽 영역이 선택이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chroma light 한 다음에 chroma light에서 여기서 제가 노란색 Shift H. 아, 자, chroma light 했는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릴 때 여기 preset 가서요, chroma light, chroma dark, chroma light, light and dark는 무조건 saturation 일단 제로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더블 클릭해서요, 여기 일단 saturation 줄인 거 좀 없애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렇게 자, 약간 붉게 레트로풍으로 붉게 만들어 줄게요. 자, 살짝 붉게 만들어주고 saturation을 살짝 줄여주고, 자, 그리고 자, outside node 하나 만들까요? 예, 반대되는 거. 자, Alt O 그래서 outside node 만든 다음에 자, shadow는 blue shadow 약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saturation 좀 없애주고요. 이 같은 경우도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요. 자, 여기 두 가지의 chroma dark랑 chroma blue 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얘 반대고 얘 같은 경우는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긴 하지만 자, 어떻게 하시는 방법도 있어요. 자, color preset 가신 다음에 자, chroma dark 누르면은 또 dark 영역이 선택이 되는 거죠. 이렇게 어두운 쪽 영역만 선택이 되고 어두운 쪽 영역에서 이렇게 원하는 saturation이 제로니까 자, 원하는 컬러를 이렇게 넣어주시면요. 자, 이렇게 blue가 들어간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 약간 노란색으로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레트로풍 같은 이미지를 전체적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감마를 살짝만 자, 이렇게 조절해 주면은 자, 레트로풍, 레트로풍의 빈티지한 look이 하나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chroma dark and blue, blue chroma dark and 하이, white 같은 자, 요런 preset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Chroma light and dark죠. 자, 그래서 이렇게 preset이 있는 걸 잘 활용하시면요, 원하는 자, look들을 만들 때 굉장히 편하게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여기까지 했으니까 자, 이제 실질적으로 저희가 자, Power Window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Window는요, 저희가 일단 primary 잠깐 해놓고요. 약간만 contrast 약간 더 줄까요? 그리고 gain 약간 더 주고, 자, 좀 밝게, 그리고 채도 약간 더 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Alt S 눌러서 만들고요. 기본적으로는 사용하시려면요, 여기 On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서클 Power Window On 버튼 누르면은 가운데 On이 이렇게 딱 생깁니다. 자, 여기 thumbnail view에 보면요, 활성화되죠. 그래서 Shift H 누르시면요, 자, 이렇게 하이라이트 모드 형성이 되고요. 하이라이트 모드에서 자, 이렇게 matte 모드, black and white 모드도 자연 그 동작을 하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요, 여기 보시면요, 기본적으로 화면에 인터페이스가 있어요. 대각선으로 하시면은 사이즈가 정 사이즈가 커지시는 거고요. 자, 위아래 버튼 누르시면은 이렇게 사이즈가 stretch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stretch 돼서 이렇게 squish stretch 돼서 이렇게 커지고요. 그리고 magenta는 어떤 거냐면요, 마젠타 같은 경우는 여기 이미지 blur, 자, Shift H 눌러보시면 아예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미지의 전체적인 자, 외곽의 softness, blur가 조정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조정하는 게 어디 있냐면요, 여기 보시면 사이즈 있죠. Aspect 이렇게 있어요. 사이즈 Transform에 가서 더블 클릭, Aspect. 자, 이런 식으로 자, 플러스 마이너스 해서 이렇게 조정이 되는 거고요. Pan 좌우로 움직이는 거, tilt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rotate 돌아가는 거. 자, rotate 화면 indicator는 얘예요. 얘 요렇게 rotate. 그리고 opacity는요, 말 그대로 어떤 특정 효과가 적용이 되면은 opacity가 백인 상태에는 그 효과가 다 적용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개인 쪽에 마젠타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이게 opacity 백인 상태고 opacity 줄여주면 mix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점점 얘가 적용이 되는 게 줄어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opacity 줄여주게 되면은 matte가, 자, black and white matte가 이렇게 회색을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opacity가 이렇게 줄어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리셋, 리셋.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 여기 있는 soft one, softness가 바로 마젠타 라인 softness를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자, 다빈치의 Power Window는요, 하나의 노드에 여러 개의 Power Window를 이렇게 연결하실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여기 on 켜져 있는 게 연결이 되는데, 제가 만약에 circle Power Window를 두 개 다 해주고 싶잖아요. 그럼 여기 circle Power Window 하나 이렇게 플러스 누른 거 있죠? 그래서 circle Power Window 하나 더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럼 Power Window가 두 개인데, 자, 이때 여기 화면의 indicator 좌우로 움직이는 거는 그냥 안쪽에서 그냥 이렇게 드래그 해줘서 움직여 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두 번째 거, 첫 번째 거 이렇게 있으신 거예요. 자, 이렇게 있는 거고요. 자, 만약에 여기 리셋 버튼이 약간 좀 특이한데, reset select window 하면요, 선택되어져 있는 게 리셋이 돼요. 제가 눌러볼게요. 리셋 되죠. 그죠? 컨트롤 Z. 그리고 자, reset all window 하면은 전체 window가, 여기 하는 전체 window가 리셋이 되고요. 자, delete select window 하면은 window가 지워져요. 제가 얘를 선택했어요. 자, delete select window 하면은 얘가 지워집니다. 근데 얘가 하나밖에 안 남았죠. 하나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는 지워지진 않습니다. 지워지진 않아요, 그거는. 자, copy window하고 paste window는 복사해서 붙여넣는 거죠. Copy window, paste window. 그리고 copy track data하고 paste track data 같은 경우는 저희가 tracking을 다음 시간에 배울 거예요. 그때 다시 이렇게 카피해서 붙여넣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그래서 자, polygon window, 이렇게 linear window 이렇게 연결을 해봤고요. Linear window 같은 경우는요, 똑같아요. 자, 요렇게 linear들을 요렇게 만들어서 요렇게 움직이는 거고요. 자, softness 있는데 얘는 softness 참고로 네 개가 있죠. 그래서 네 개를 따로따로 컨트롤 해줄 수 있어요. 여기 softness 네 개 있는 거. 그래서 얘는 뭐 크게 어려운 거 없으니까, 자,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invert 있는데 invert는 반대. 반대. 자, 우리 마스크는요, 지금 여기서는 얘가 지금 하나만 있을 때는 큰 의미가 없는데, windows가 두 개 이상 생겼을 때 의미가 생겨요. 기본적으로 window 두 개가 이렇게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면은 두 개가 add mode 같이 더해지는 겁니다. 두 개 같이 더해지는데, 이때, 자, 하나가 invert가 되면요, invert 된 것이 더해지는 거죠. 그죠? Invert 된 것이 더해지는 거고, 여기서 하나를 빼면요, 그때 마스크를 하시면 돼요. Intersection.
그래서 얘를 빼고 싶으면 interaction 얘를 선택해 주시, 마스크 눌러주시면 되고요. 얘를 빼고 싶으시면은 얘를 이렇게 마스크를 눌러주시면 돼요. 그럼 얘가 빠져요. 자, 약간 특이하게 여기 가운데 둘 다 있는 교집합 영역을 선택해주고 싶으시면요, 하나를 invert 하신 다음에 마스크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안에만 이렇게 선택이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invert하고 마스크의 다양한 조합을 통하셔서요, 통하셔서 원하는 영역을 잘 이렇게 선택하는 게 여기 파워, 파워 윈도우에서 rotoscoping 할 때의 원리입니다. 자, 그리고요. 자, 그러면 다시 또 이번에는 linear window 한번 볼까요? 자, 이 윈도우 같은 경우는요, 약간 특이한 게 가운데 선택하시면요, 요렇게 가운데 요렇게 포인트 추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포인트를 자, 제거하는 옵션은요, 가운데 버튼이에요. 가운데 버튼 이렇게 딱 누르면요, 여기가 이렇게 제거가 돼요. 자, 이렇게 제거가 되고요. 자, 그리고 얘하고 사실 얘하고는 큰 차이가 없어도 똑같은 건데, 자, 물론 이제 그 그릴 때 좀 요령적으로 좀 틀린 부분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옵션을 약간 더 설명을 해드리면요, 클릭한 다음에 Alt키 누르고 클릭하잖아요. 자, 클릭하고, 아, 자, 이 상태에서는 제가 지금 linear window죠. 자, 이렇게 curve window로 가겠습니다. 지우고 curve window 상태에서, 자, curve window는 자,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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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다시 원상태로 오면 클릭하면 이렇게 닫히는데, 이때 자, 이렇게 그리면은 이렇게 뭐가 생겨요? 이렇게 여기 좌우에 linear curve가 생겨요. 커브가 생기는데 더블 클릭하잖아요? 그럼 커브가 사라져요. 근데 Alt키 누르고 클릭하잖아요? 드래그, 아, 드래그. 클릭이 아니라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커브가 다시 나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다시 Alt키 누르고 드래그 하면 이렇게 브레이크 곡선도 그릴 수 있어요. 자, 그래서 Alt키 드래그가 바로 이렇게 linear하게 만드는 거고요. 이때 다시 얘를 아, smooth하게 만드는 거고, linear하게 만드시려면요, 더블 클릭하시면 돼요. 더블 클릭, 더블 클릭. 그러면 다시 linear해지죠. 자, 그래서 요거 응용해서 한번 저희가 곡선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 지우고 새로 하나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를. 자, 그래서 자, 어떻게 하시냐면요. 클릭, 클릭, 드래그, 클릭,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자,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클릭, 드래그. 자, 이렇게 닫아주시는 거예요. 마무리. 아, Alt F 눌러서 자, 좀 크게 보고, 자, 이렇게 닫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Enhance Mode View가 자, 여기서는 이렇게 굉장히 효율적으로 이렇게 크게 했을 때는 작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자, 나머지 약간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빈치 같은 경우에 이렇게 Power Window 인터페이스가 사실 이렇게 뭐 매우 훌륭한 편은 아니에요. 매우 훌륭한 편은 아니어서 디테일 있게 뭔가 잡을 때는 좀 이렇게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이 상태에서 저희가 softness 조절하시면 되죠. Softness 조절해서 자, 여기 보면 inside 있죠. Inside softness, outside softness 있어서 Alt H 누르면 이렇게 선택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얘만 사실은 선택한 것보다는 여기에서 qualifier하고 같이 선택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qualifier로 얘를 쭉 드래그해요. 먼저 제가 여기를 한번 꺼볼게요. 자, 쭉 드래그하면 여기 전체적으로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상태에서 최대한 자, width 값 이렇게 좋아 넓혀주고 여기 전체적으로 선택하려고, 그리고 자, low, 자, 이렇게 선택하고 선택하고요. 일단 여기 옆에는 빠져야 되니까 shadow low는 좀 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안쪽 영역이 이렇게 선택이 되죠. High, 그리고 자, 이렇게 일단 선택을 했고요. 이쪽은 어차피 저희가 자, 그런 다음에 Power Window로 자, 어디만? 얘만 선택하게 되면은 여기만 이렇게 똑 탁 뜯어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뜯어냈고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서 saturation을 줄여주든가, saturation 너무 높은, 높다고 생각이 되면 saturation 줄여줄 수 있고, hue를 이렇게 저희가 돌려주실 수 있는 거죠. 원하는 hue로 이렇게 돌려줄 수 있고, 그리고 컬러 밸런스를 조절해서요. 자, saturation을 줄여준다는 것 자체는 노란색이니까 파란색 쪽을 이렇게 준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조절하거나 아니면 약간 붉은색 톤으로, 아니 노란, 좀 더 노란색 톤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어떤 특정한 영역을 가져올 때 사용을 하는 거고요. 그때 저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여러 개의 커브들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한번 해봤어요. 자, 옵션에 가시면요, view에 보시면요, 어떤 게 있냐면은 Window Outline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Window Outline. 기본적으로 여기 on이 되어 있는데 off 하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안 보여요. 인터페이스가 안 보이게 되고, on 하면은 인터페이스가 보여요. 근데 이 인터페이스는 지금 저는 컴퓨터 모니터만 이렇게 이렇게 user, user interface가 있는 것만 보고 있는데, 사실은 일반적으로 color grading 할 때 보면요, 여기에 DeckLink라는 in-out 보드를, video out 보드를 단 다음에 reference 모니터, 티비나 아니면은 표준 모니터에 이 화면을 보게 되는데, 그때는 이 화면만 나와요. 화면을 보게 되는데 그 화면에도 이렇게 인터페이스가 나오면 보기 불편하겠죠. 그래서 어떤 모드가 있냐면요, Only 유아이 모드가 있어요. 그래서 유아이 모드에선 보이고 화면 인터페이스 모드에서는 안 보이게 하는 모드입니다. 이 모드가 굉장히 좋아요. 그런 거 사용할 때는. 자, 그래서 이렇게 모드가 있고, 기본적으로 viewer도요, qualifier, Power Window 이렇게 있는데 Power Window 되어 있으면 보이고 off하면 안 보입니다. Power Window off. 그래서 여기 상태에서 viewer 상태에서도 지워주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옵션을 가지고 활용하실 수 있고요. 조금 더 복잡하게 한번 하나만 더 한번 활용을 해볼까요? 자, 여기 하늘 있죠. 자, 이번에 sky 한번 조절을 해볼게요. 하늘이 있어요. 자, 그래서 qualifier로 제가 하늘을 드래그합니다. 자, Shift H 누르면은 하늘만 선택이 되죠. 그런 다음에 자, 여기는 하늘이 아니죠. 자, 일단 하늘만 이렇게 선택을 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커브로 자, 간단하게 자, 커브를 하나 그려요. 자, 마우스 가운데 버튼으로 이렇게 어떻게 해요? panning을 시키고요. 자, 커브를 하나 그렸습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만 선택이 되죠? 여기만 선택이 되는데 이때 여기 그라데이션 Power Window가 있어요. 그라데이션 Power Window. 그래서 그라데이션 Power Window를 누릅니다. 자, 그러면은 두 개가 이제 동시에 동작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라데이션 Power Window가 있고 이때 자, 마스크 옵션을 통하시면 어떻게 돼요? 그라데이션 Power Window를 아, 일단 그라데이션 Power Window에 대해서 약간 또 아, 설명을 해드려야겠군요. 자, 자, 이 상태에서 제가 그라데이션 Power Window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해드리고 다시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라데이션 Power Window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그라데이션 형식으로 매트를 만드는 건데, 이때, 자, 여기 그라데이션을 이렇게 빼내주면요, 자, 여기, 여기 아래서부터 여기까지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Alt Shift H 눌러서 얘로 보시면 좀 더 확인이 쉬, 쉬우시겠죠? 자, 그래서 매트 형식이 다음과 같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지는 거고요. 얘네들을 이렇게 rotate 돌려가지고 자꾸 rotate 돌려서 자, 다양한 그라데이션을 만들 수 있는데, 얘가 요게 어떤 때 굉장히 편하냐면요, 그 조명이 있어서 저희가 특별하게 color grading 할 때 조명 그 없는 컬러, color grading 하다 보면은 실제 자연광하고 비슷한 환경들을 만들어야 될 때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 빛의 방향성하고 빛의 강약들을 조절할 때 굉장히 편하게 그라데이션 램프를 사용하시면 변화, 그것, 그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는 건데요. 자, 지금 같은 경우도 보세요. 마스크를 사용하니까 어떻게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매트들이 적용이 되죠. 자, 그런 다음 invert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 위에는 강하고, 아이고. 자, 위에는 강하고 아래는 약한, 약하게 효과가 들어간 이런 효과를 만들어 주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 보면서 매트를 이렇게 하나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매트를 만들어주고, 제가 그라데이션 램프 없을 때는 다 흰색 매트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제가 자, 파란색 쪽으로 이렇게 하늘을 만들어 볼게요. 파란색 쪽으로 하늘을 만들어 보고, 자, saturation도 좀 이렇게 강하게 만들어 보고, cyan 빛 나게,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before, after 이렇게 보이죠. 이 상태에서 저희가 자, 그라데이션 램프를 딱 켜주면요, 어떻게 돼요? 자, 여기는 적용이 안 되고 여기는 적용이 되고, 자, 밑에 너무 적용이 안 된 것 같아요. 약간 더 이쪽으로 내릴까요? 자, 그래서 그리고 자, 얘네들의 뭐를 전체적인 자, 키의 opacity가 좀 약간 조절이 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램프의 opacity, 자, Alt Shift H 눌러서 확인하면 훨씬 더 쉽게 조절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조절해서 자, 이렇게 조절해주면은 자, 적용이 훨씬 더 조금 조금 되겠죠. 그래서 before after 하면은 훨씬 더 realistic한 여기 쪽에 안개 쪽이 여기가 대경 뭐 이렇게 약간 끼어 있어서 여기 높은 하늘이고요. 그래서 훨씬 더 realistic하게 얘네들을 조절해서 만들어 주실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라데이션 램프하고 조합을 해줘도 이렇게 사용해 주실 수 있고요. 자, 빛이 이렇게 떨어지는 거죠. 자, 그래서 Alt S 다, 다시 눌러볼게요. 그런 다음에 빛에 떨어지는 방향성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방향성이 있고 이렇게 한 다음에 자, gain을 살짝 높여주고 그쪽에 빛의 방향성에 따라서 gain을 살짝 높여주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약간 붉은빛 살짝 주면은 자, 이렇게 여기에서 before after 보시면은 power window 가지고 자, 실제 자연광의 느낌처럼 이렇게 느낌을 더 주시는 거예요. 자, 뭐 지금 약간 좀 강하게 주긴 했는데 자, 그런 식으로 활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자, power window를 가지고 저희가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 여기까지는요, 저희가 노드를 만들고 power window를 다시 그리고 그런 형식이었는데 nodes에 가시면요, 어떤 게 있냐면은 add serial node 씨피더블유 막 그런 게 있어요. 얘를 누르시면 뭐가 되냐면 자, circle power window니까 얘를 누르시면 뒤로 노드가 뒤에 하나 더 붙는데 어떻게 알아서 자동으로 자, circle power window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누르시면은 linear power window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얘를 누르시면은 polygon power window 자동으로 들어가는 거고, 얘를 누르시면은 power curve window가 이렇게 자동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Power curve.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특히나 그 power window에서 circle power window는요, 뭐 할 때도 많이 활용을 하냐면은 얘는 vignetting 효과를 만들 때도 굉장히 많이 써요. 자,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살짝 줄여볼까요? 줄여보고 사이즈를 키우시는 거예요. 일단 사이즈를 키우고 그리고 자, feather도 이렇게 준 다음에 자, 어떻게 되어 있어요? 안에만 선택이 되어져 있죠. 안에만 선택이 되어져 있는데 invert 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밖에만 선택이 되죠? 그 상태에서 자, lift 줄여주고 감마 줄여주고 gain 약간 줄여주면은 자, vignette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사이즈 약간 너무 큰 vignette 효과가 이렇게 들어가니까 자, 그래서 before after, before after 여기서 on off에서 일단 줄여주고 비, 자, before after, before after고 자, 채도도 약간 자, 이렇게 줄여줄게요. 자, 그러면 vignette 효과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vignette 효과도 만들 때 파워 윈도우를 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자, vignette 효과 같은 거 만들어 주실 때는요. 자, 이렇게 vignette 효과 하나 만들었으면은 이렇게 vignette 효과가 만약에 필요하다면요, 거의 모든 이미지가 똑같은 vignette 효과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그렇게 vignette 효과가 필요하시면요, 얘를 하나 만들어 둔 다음에 여기 preset에다 저장하시는 거예요. 자, 플러스 누른 다음에 vignette. 자, vignette 이렇게 저장하시고요. 그럼 이렇게 저장이 되는데, 자, 다음 노드 저희가 다른 곳에 한번 가요. 자, 여기 한번 이렇게 온 다음에, 자, 어떻게, 자, Alt S 눌러서, 자, serial 노드 만든 다음에 여기에서 저희가 노드를 하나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vignette 효과를 이렇게 넣어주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preset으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preset으로 활용해서 이렇게 활용하시면요, 이렇게 파워 윈도우의 복잡한 작업들이 바로바로 끝나겠죠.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파워 윈도우에 대한 기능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고요. 다음 시간에는요, 파워 윈도우 기능에다가 이제 저희가 트래킹을 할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지금 저희가 이렇게 그렸어요. 자, 얘 같은 경우인데 이렇게 그렸는데 플레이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알겠지만 얘가 이렇게 움직여요. 자, 클립 하나만 보겠습니다. 루프. 그래서 처음에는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살짝씩 밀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움직일 때는 얘를 그대로 따라가야겠죠. 그래서 키프레임을 여기 맞춰서 일일이 다 줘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되게 조금 움직이는 경우인데 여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얘는 지금 트래킹 제가 해놨나요? 해냈, 해, 해놨군요. 그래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데 그때 자동차 여기를 저희가 트래킹해서 바퀴라든가 자동차 몸체 같은 거를 컬러 그레이딩 했을 때 따라가게 만드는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roto rotoscoping, 그러니까 여기서 파워 윈도우하고 트래킹을 같이 조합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 여기까지 한번 해봤고요. 아, 전체적으로 다 설명을 드렸는데, 아, 설명 안 드린 게 하나 있네요. 자, 만약에, 자, 저희가 파워 윈도우가, 자, 저희가 전체적으로 아까 전에 파워 커브 하나 그렸어요. 이렇게 그렸는데, 사이즈를 컨트롤 키 누르고 드래그 하잖아요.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사이즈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Alt 누르고 드래그 하면 리니어로 되고, 더블 클릭하면은 Alt 누르고 드래그하면 스무스 되고, 더블 클릭하면 리니어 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면 이렇게 포인트가 delete 되고, add point는 그냥 클릭하고 드래그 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제는 다 설명드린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할게요.